네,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오늘 제 네이버 카페에 있는 구독자 사연을 좀 읽어보고 고민 상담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30대 맞벌이 자녀 한 분이 있는데요. 더 나은 선택지가 어떤 게 있을지에 대한 고민이세요. 사연을 좀 읽어드릴게요. 30대 중후반 부부입니다. 영상을 보면 많이 배웁니다. 대출이나 투자 등에 소극적이어서 당연 매매는 곧 실거주다 생각하던 부부에게 큰 변화의 생각을 주셨습니다. 해서 저희도 새롭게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30대 중후반 맞벌이 부부라고 하셨고요. 미취학 자녀가 한 명이 있고 2년 뒤에 학교를 갑니다. 한 6살 정도 됐나 보네요. 아직 시간이 있다고 생각이 되고 전세 기간이 조금 남아 있어서 결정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무주택자이신 것 같습니다. 부동산을 계속 지켜보는데 확실하게 정해진 한 곳만 노려보고 싶습니다. 목표는 매매 후 5년 내로 다시 매도하여 수익이 3억은 나면 좋겠습니다. 부부세후 한 750만원 소득이 있고 연말 상여는 크지 않습니다. 저축은 월 450만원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은 400만원 하는 달도 있고 조금 유동적입니다. 그쵸? 자산은 전세금 포함해가지고 4억 6천만 원이 있습니다. 대출은 없습니다. 맞벌이로 출퇴근이 자차로 마포구나 전철로는 서초 교대역으로 이렇게 출퇴근하고 계시는, 열심히 살고 계시고 저축도 많이 하시는 30대 중후반의 이제 맞벌이 부부세요. 자, 목표하고 지금 생각하셨던 어떤 고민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뒤에 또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목표가 이거예요. 정리를 제가 해보니까 한 4억 6천으로 5년 내 3억 수익이라고 하셨는데 4억 6천이면은 굉장히 많은 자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4억 6천이면은 3억이 아니라 그 이상의 수익도 가능하고, 기간도 보면 5년이 아니라 한 2년 정도면 충분히 목표로 하시는 거를 초과 달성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현재 그런 시장이 우리에게 왔습니다. 네 가지 선택지가 있다라고 하셨어요. 네 가지 중에 이제 고민 중에 있는데, 제가 이렇게 수입하고 저축액은 적어놨습니다. 1번, 2번, 3번, 4번이 있어요. 하나씩 보면 될 것 같은데, 이문 이편한 세상 33평, 호가가 한 8억 7천 정도. 선택한 사유를 보면은 동대문구 이문동 쪽에 지금 이제 이문 뉴타운이니까 재개발이 진행 중이니까 향후 밀어주고 끌어주고 그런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향후 상승폭이 더 클 것 같아가지고 선택을 했습니다. 2번은 상도 더샵 1차 24평이고 호가는 10억 5천.
노량진 및 상도역 장승배기역 재개발 진행 중 향후 상승이 기대가 된다. 네, 잘 보셨고요. 3번은 동대문구 장안 래미안 1차 33평 매매 후 전세 거주 중인 지역이어서 잘 아실 것 같고요. 상승 여력이 부족하다. 여기가 좀 단지 세대수 규모가 좀 작죠. 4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강변에 좀 있는 아파트입니다. 응봉대림 강병타운 24평이고 호가가 11억. 문제는 매매 후 실거주했을 때 대출이 조금 부담이 된다라고 이렇게 11억이 이렇게 좀 10억이 좀 넘어가니까 좀 부담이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네요. 상도 더샵 같은 경우에는 10억 5천인도 괜찮다라고 하셨는데 아마 이제 6억이 좀 넘어가면 대출금이 좀 부담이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선택지들을 제가 지금 뭐 실제 매물을 좀 보면서 하나하나 따져보고 제 의견까지 드리면은 명확하게 고민이 좀 풀릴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지금 말씀하신 데가 이문 이편한 세상입니다. 이문 뉴타운 내에 있는 기축 아파트인데요. 현재 이제 1개월 기준 평균가 실거래된 걸 보면은 한 8억 한 5천 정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전고점 시세를 좀 확인해 보니까 이게 이제 34평 기준으로 한 11억 1천 정도 했으니까요. 우리가 이제 전고점을 회복한다라고 했을 때 한 2억 6천 정도의 어떤 마진을 보고 투자를 하게 되는 거겠죠. 최근에 뭐 이렇게 조금 회복을 하긴 했는데 아직 본격적으로 반등을 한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은 이제 1급지하고 1.5급지, 좀 상위급지들이 더 먼저 반응이 왔고요. 이런 2급지나 3급지는 반응이 이제 오고 있는 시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단지 선정은 잘 하셨고요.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요. 이제 두 번째 단지를 보면은 상도 이제 더샵입니다. 요 단지도 보면 최근에 실거래된 거는 10억 한 3,800, 10억 한 4천 정도 되죠. 전고점을 보면은 12억 9천, 거의 한 13억 정도에 팔렸으니까 전고점도 최근에 보면은 반등을 실거래로 봤을 땐 하진 않아서 갭을 보면 한 2억 5천 정도 되죠. 처음에 봤던 첫 번째 이문 휘경 뉴타운의 기축과 크게 차이가 있지는 않아요. 한 2억 5천에 마진을 보고 우리가 투자를 해볼 수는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 세 번째 장안 래미안 1차를 말씀하셨는데 여긴 세대수가 조금 작아가지고 우선순위가 조금 낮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전고점하고 현재 실거래된 갭을 보면 한 2억 4천이어가지고 뭐 마진은 뭐 괜찮을 수 있는데 세대수가 조금 작아가지고 우선순위를 좀 낮추는 게 맞을 것 같고, 마지막에 응봉동에 있는 대림 강변타운 같은 경우에 보면은 최근에 실거래된 게 한 10억 7천 가까이 하잖아요. 전고점을 보면은 11억 9천, 거의 12억 정도인데 그래프를 좀 보면은 거의 조금 반등을 조금 했습니다. 그래서 전고점을 회복을 해도 한 1억대, 2억이 채 되지 않는 마진이 좀 존재를 하거든요.
그래서 말씀하셨던 1번, 2번, 3번, 4번의 선택지를 좀 종합적으로 제가 봤을 때 제가 이제 몇 가지를 고민을 해봤냐면, 전고점 대비 낙폭을 하나 받고 최근 3개월에 반등을 한 반등폭도 받고요. 그리고 해당 세대수가 굉장히 좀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입지도 좀 고려를 해봤을 때 주변의 개발 호재까지 1번하고 2번의 선택지 중에서 저는 이제 급매를 잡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느 하나 딱 집어서 보시진 마시고 두 개를 좀 같이 보면서 좀 급매를 잡아보시는 게 전 좋을 것 같고, 근데 추가적으로 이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기축보다는 신축이나 신축이 될 것들을 보시는 게 현재 시점에서는 좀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지금 시간이 계속 지날수록 분양 가격, 건설 원가가 계속 오르고 있죠. 최근에는 더 가파르게 올랐고요. 그렇다 보니까 아파트는 20%, 비아파트는 40%까지 인허가, 착공 물량이 크게 줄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 2년에서 5년 뒤면은 입주할 수 있는 서울의 신축의 아파트가 사실은 급감을 하게 돼요. 그만큼 이제 신축의 아파트가 더 귀해지고 기존의 애매한 연식의 기축, 구축이 정비사업 되는 것도 어려우니까 그런 신축의 아파트를 선택을 했을 때 가격의 상승폭이 더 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본도 우리가 보면은요, 4억 이상의 자본이 있기 때문에 서울에서 아주 괜찮은 그런 분양권을 검토를 할 수도 있죠. 이문 휘경 뉴타운도 언급을 하셨기 때문에 요런 지역도 보면은 이 붉은색 있잖아요. 이 붉은색들이 이제 분양권이 전매가 풀려서 거래가 가능한 시점이 온 겁니다. 그래서 요런 단지를 저는 보시는 게 기존에 있는 애매한 연식의 기축보다는 이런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 원인에 의해서 신축의 분양권이 나중에 입주를 하고 다시 2년 혹은 4년이 지났을 때 더 가파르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청량리도 가능해요. 이문 휘경 뉴타운에 조금 더 상급지는 청량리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청량리 일대도 보면은 곧 전매 제한이 그렇게 풀릴 지역들이 존재를 하거든요. 이제 분양을 하고 1년 뒤면 전매 제한이 풀리니까 그런 전매 제한이 풀리는 분양권들은 등을 좀 관심을 갖고 보시는 게 좋은 타이밍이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추가적으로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목표가 좀 이런 거잖아요. 5년 내로 다시 매도해서 수익 3억이 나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3억 수익을 나서 내가 그 시점에 다른 더 좋은 지역을 가려고 하다 보면은 그 지역은 3억이 아니라 그 2배, 3배 이렇게 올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자산의 상황과 저축 상황을 보니까 4억 6천의 순자산이 있고 레버리지 여력도 좀 커 보입니다. 뭐 수입이 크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 저축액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저축액에서 상당수를 좀 내가 레버리지로 좀 활용을 한다. 즉 대출이겠죠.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강남 3구나 용산 그리고 위에 말씀드렸던 지역 외에 더 핵심지의 정비사업 구역을 함께 검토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기간을 한 5년에서 7년 정도 잡았을 때 10억에서 15억 그 이상의 수익도 가능하거든요. 제가 뭐 이런 영상들을 많이 올려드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영상들을 좀 참조하셔가지고요. 제가 드린 의견을 종합해가지고 올바른 결정을 딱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시점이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좀 요약을 해보면은 30대 중후반의 맞벌이 부부시고 월 소득이 750, 저축이 450, 무주택자이고 순자산이 4억 6천, 마포 교대가 직장입니다. 목표는 5년 내 3억 수익이에요. 서울 아파트를 갭투자 또는 거주 플러스 투자인데, 그래서 이제 의견이 첫 번째가 이겁니다. 전고점 대비 낙폭이 크고요. 최근 3개월 반등폭 그리고 세대수 입지를 고려해 봤을 때 지금 이문 이편한하고요. 상도 더샵 중에서 급매를 잡으시는 게 맞을 것 같고, 근데 제 의견은 공사비하고 건설 원가가 지금 많이 인상을 했잖아요. 그래서 본격 인상하기 직전에 분양한 신축 분양권 같은 경우에 지금 투자성이 매우 우수하거든요. 그런 지역들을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사실은 가장 투자성이 높은 투자 같은데요. 4억 6천하고 레버리지를 활용을 해가지고 요런 지역들의 더 핵심 지역의 정비사업도 조금 지역을 넓혀가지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순위는 이거예요. 제가 넘버링 해드렸는데 1번, 2번, 3번 순으로 투자성은 우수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